근데 상대가 델리네. 아 잠깐만. 근데 델리 아 아니야 이거 루스 어선이 델리 화살을 좀 버텨 주지 않을까요? 근데 아니야 나 아니야 아 아니, 이거 이거 버텨 줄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한번 해보. 여기에 어선 하나 지어주고. 근데 왜내 사슴이 안 보이지? 여깄나? 어 여깄구만 다행이야 일단 대거는 모을 수 있겠네요 한8개까지만 모으고 그 다음에 어 잠깐만 이거 오든마 여기다 찍겠다 여기 어어 된다 된다 제발 오오 살았어 다행이야 자 이거는 그냥 어선 때리는 거 무시할게요 자동으로 아 수리되면서 물고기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상대는 지금 연어 오를 먹고 있으니까 저는 그거보다 더 이제 효율 높은 심해오류로 식량을 어, 좀 많이 축적을 해놓겠습니다 에이 근데 안되네 안되네 에이 많아요, 야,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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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이건좀 많다 한 3개 정도만 찍고 한두개 정도만 찍고, 먹을 때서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시대업 하고, 여기서 갤리사 하나 뽑은 다음에 갈게요. 자, 이거 공격 마렵지? 공격 마렵지? 잠깐만, 이거 일식 따니까, 어, 한 80방 때리면 되거든요. 한 세월이야 이거. 제가 좀 오랜만인 것도 있긴 한데, 어 들어가야겠다. 한번 그 옛날 반먹은 스타일들 한번 해봐야겠는데요? 아는 사람들은 아는 방목어 스타일을 좀 보여 줘야겠네. 자, 부두 3 개. 이거 섭지 캐고 있으면은 이거 무조건 통하고요. 섭지 안 캐고 있으면은 음 그냥 어선 하나만 찍고 한번 해 봅시다. 아, 이거 없애려고 하는 거구나.

선을고 아, 잠깐만. 이거. <laughs> 아, 잠깐만. 이것도 약간 좀 제가 좀 약간 좀 낚이는 것 같네요. 뭔가 느낌이... 아, 근데 이걸 잘 밀어붙여야 되는데.

Там... Бой. Приходите к бойни! Копейщик, бой! 개업 같네 근데 끼는 거 <목소리도> 영혼을 건다. 너는 막을 영혼이 부족했어. 자, 또 있다. 자, 이제 너, 너의 희망을 삼시대라고? 구경 찌르기나? 근데 내가 과연 그걸, 어, 그 시간을 줄것 같아? 나는 루스가 해상맵 개쓰레기 시절 때부터, 델리가 해상맵이 개사결 시절부터 했다고 나는? 나는 잘 알고 있지. 델리가 어디, 어떤 타이밍에 쓰고 어떤 타이밍에 약한지 나 아주 잘 알고 있지. 억울하지? 나도 옛날에 루스할 때 그랬어? 자또 간다 그리고 나 상병도 찍을게 나도 그러면 아 그렇게 기사가 싫다면은 오호 어딜 감히 박 바... 네 앞에 아 잠깐만 잠깐만 야지워봐지워봐 지워봐. 잠깐만 지워봐아 찍지 말지 아 그냥 이 미니그 집게 냅둘 거 그냥 아 진짜 집게 냅둘 거 그냥 가야지 이제. 이거 진거 같다 뭔가 느낌이 좋지가 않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브노긴 기방이 너무 이거 잠깐만 브노긴에는 이거 지금 이 친구 너무 많은데 잠깐만 잠깐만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이거 잠깐만.

Готовы будет? Готови Готови на кассе будут. Копейщицы в ряде стоят! Готовы будет? на пранк? судья. Воины, набрать. На пранк, напряжь, исправляйтесь! Готовьтесь! то будет! исправляйтесь! 하지만 난 기사가 많다고. 난 살아남은 궁수가 너보다 더 많다. 그리고 기사도 있다. 그리고 목재도 있지. 억울하지, 억울하지. 자, 3시대 가렵지. 3시대 가고 싶지. 3시대 가면 죽을 거 같아서 못 가고 있지. 예, 나도 이제 물 먹으면 가끔 이럴 때가 있어. 나도 이렇게 마음이 아플 때가 있단다. 하지만 그건 어쩔 수가 없는 데스티니, 운명의 데스티니 아닐까 친구야. 상병 뽑고 싶지. 나도 뽑고 싶어. 나도 상병을. 나도 그래. 나도 이렇게 억울하게 질 때가 좀 많았었단다. 어, 이제 그렇다고, 이제 월드챗 갤러리 가서, 어? 막 존망게임이라고 그렇게 좀 이제, 다, 얘기, 이야기하고 다니지 말고, 어, 사랑해. 너, 너 게임 접으면은, 이 게임 망해. 어, 에어엠포 하는 능지, 어, 막 레전드라고 그렇게 욕하고 다니지 말고. 나도 마음이 아파, 어, 그럴 때마다. 알겠지? 알겠지, 친구야. 와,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여기 해상 뺏겨 가지고 큰일 날 뻔했는데, 네, 어, 그래도 어떻게 잘 이겼네요. 잘 이겼습니다. 아, 이제, 아, 이게 심해 오류 거의 다 말랐구나. 음, 아, 그리고 여기에... 이 부두를 지어서, 연한 오류를 좀못 먹게 했잖아요, 상대가. 약간, 그것도 약간 좀 악수 같아, 내가 볼 때. 이것도 좀 악수였던 것 같아. 어, 한천 원, 이천 원더 있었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충분히, 기마병이나, 이런 공수를 한번더 뽑을 수 있었을 거야. 오! 첫 배치 결과는, 네, 정복자 2. 정복자 2로 올랐고요. 네, 정도면 뭐, 높은 편이죠? 자, 알겠습니다.